오, 나는 지옥에서 돌아온 불토끼다.
에?
나에게 십 골드를 주지 않으면 저주를 내리겠다. 십 골드를 내놔라.
버거님 무시당했어. 어떡해.
나 목소리가 너무 우와, 빵.
난 지옥에서 돌아온 검은 터스커다.
네. 아니,
나에게 백만 골드를 주지 않으면 지옥에 갈 거야.
아, 백, 백만 골드는 없는데?
백만 골드를 내놓지 않으면 지옥에
아이고, 백만 골드는.
근데 여기 이 투, 누 누가
널 갈 거야.
아, 어?
나는 지옥에서 돌아온 블랙 터스커다.
누가 때리는데?
백만 골드를 주지 않으면 나랑 똑같은 펫을 나오게 만들어주마.
아이고. 아이고, 그거는 깜찍하네.
백만 골드를 내놔라.
아,
마왕님 여기 보이지 않는 손이 있어요.
때리지 마.
보이지 않는 손.
안녕하세요. 저 팬텀인데요.
네, 교수님이요?
저 이제 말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아이고, 팬텀 목소리가 좋네요?
아니 아이고 아이고 진짜 진짜 누가 이거 이거 투명 물약 쓰고 우리 때리는데?
저는 팬텀인데, 저 팬텀인데 에이아이인데 이제 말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차원님 사실 팬이에요.
저기요, 저 뒤에 있는 개구리인데요.
안녕하세요. 저 마왕인데요. 목소리가 좋네요.
저 뒤에 있는 개구리인데 어디 가요? 저 개, 케로로예요, 케로로.
아?
저 개중캐, 개중캐.
아!
저 개중캐인데요.
케로로를 괴롭히지 마라. 지옥에 갈 것이다.
개중캐인데요.
나
저를
아, 단,
팬텀인데
따라오면은
단, 단만.
개추 눌렀다.
히든을 알려드릴게요.
골드 고맙다.
어.
이거 내 거다. 고맙다. 너는 좋은 곳에 갈 거다,
아 이거 뭐
어, 대충 하나겠죠?
마왕. 내가 기억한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뭐 이상한 뭐야 가마분타 뭐야?
당신도 나에게 골드를 주지 않으면 큰일이 날 것이다.
큰일이요?
예.
어떤 큰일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말해줄 수 있나요? 예를 들어서 뭐 일 캐를 못한다던가.
그냥 주시면 안 되나요?
어, 얼마 드리면 되나요 혹시?
백만 원 주세요.
<laughs> 양심 모임님아 누구야 이거 이름표 안 떠? 누구야?
나는 지옥에서 돌아온 검은 터스커. 나는 나는 히든이다.
<laughs> 나는 히든이다. I am hidden이에요. I am hidden? I am hidden이야?
빨리 백만 골드를 주지 않으면 지옥에 갈 거야.
아니 마을 마을이 흉흉한데?
어 진짜 이거 뭐지?
마을이 마을이 약간 고담시티 같은
이거 진짜 사람인가? 뭐지 이거?
당신은 기회를 놓쳤어, 김재원 씨.
이게 웃긴 거지? 원래 안 이랬는데.
후회하게 될 거야.
인정.
나 죽었다고?
반가우면은 낚싯대로 사람을 후려치나요?
아니, 이거 저희 인사법이요.
엄마, 나 진화하고 싶어.
아, 인사법.
엄마,
인사법이라.
아니,
엄마 나 진화하고 싶어.
아니 대체 무슨 인...
아니 또 왔네.
나한테 빨리 우유를 줘. 엄마 나 진화하고 싶어.
약간 도라에몽인데 이건?
엄마 나 진화하고 싶어.
도라에몽?
나 우유 왜 안 사줘?
이거
나 우유 사줘.
우유, 우유가 있나?
우유?
우유?
나 진화하고 싶어.
우유는 없는데.
멋진 토스코가 되고 싶어.
아, 이거 우유가 없다요.
토스코 우유 먹고 싶어.
터스크가 되면은 가루로 변할 텐데.
아, 이거, 이거라도.
그럼 나 용이 될게. 엄마 제발 우유 나 다섯 잔만.
다섯 잔 많이도 먹네!
아니, 카피바라는 진짜.
많이도 먹네!
엄마 날개가 달리려면 많이 커야 돼.
카피바라 진짜.
엄마 우유 다섯 개만.
아니 그치만 우유 다섯 개가 없는걸!
엄마 나 삐졌어. 흥. 방구나 먹어라 뿡.
못띵! 못띵 터스크!
에, 뿡.
못띵 터스크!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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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사줘 뿡.
못띵 터스크!
근데 내 엄마가 누구지?
이거 시- 여기 신기하나요?
하지 마, 내, 수- 내, 수- 어?
어, 진짜 있나?
아이, 나 뭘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아, 아 케이님 장난 같은 거 되게 잘 치시잖아요.
아, 저 장난 잘 몰라요. <laughs> 장난을 쳐본 적이 없.
<laughs> 뭐야? 뭐 이거 이분,
안녕하세요. 제가 키우는 히든 팬텀이에요.
삐삐!
어 이분
그래도 삐!
목소리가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삐삐잖아.
삐삐!
<laughs>
어, 삐삐. 그래, 좋아.
어 삐삐야, 다른 다른 개인기도 있어 삐삐야?
사람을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다른 개인기도 있어 삐삐야?
삐삐!
<laughs> 다른 개인기도 있어 삐삐야 혹시?
여기 여기 물약 누구한테 드리면 돼요?
물약을 어떻게?
다른, 아,
어, 우와, 감사합니다.
어 뭐야?
이거 저 계속 낚시터에 있는
저거.
삐!
있을게요.
뭐야?
어, 삐삐 어디 가서 침 뱉고 그러면 안 되지.
어떻게 펫이 말을 해? 누구지 이거? 케이님이야?
어, 괜찮아요?
삐삐삐?
네.
삐삐.
내가 키우는 삐삐 언니 어때?
말고.
아, 어, 와, 너무 이쁘다, 삐삐.
아니, 애가 성장하더니 말을 할
응,
<clears throat> 다시, 다시, 다시.
수 있게 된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쥐.
응.
어머, 삐삐.
자, 삐삐! 앉아!
예, 삐삐.
다른 사람 물약.
삐삐 안, 앉아.
삐!
아, 싫대. 아, 야, 요즘 반항기여가지고 삐삐가.
아, 약간, 아, 사춘기 같구나.
어, 아.
아, 야, 이 삐삐는 코가 대단할 것 같은데?
음. 코? 아유.
어.
<laughs> 아, 삐삐가 아주 신났어.
어, 아유, 텐션이 진짜 좋다.
우리 삐삐가 어렸을 때 춤도 잘 췄는데.
아, 진짜 춤, 춤추는 거 보고 싶은데?
음, 아, 근데 이제 커가지고, 아, 그거 못 보여주는 게 아쉽네.
아.
자, 삐삐 노래 한번 불러볼까?
모동님.
어, 뭐야 이거?
모동님.
어, 잠깐만, 이거 팬텀 아니야?
<laughs> 삐삐!
아니, 삐삐요, 삐삐.
어, 삐삐구나. 어이 뭐야?
삐삐가 혹시 모에모에 뀨도 말할 수 있나?
어, 그럼 당연하죠, 언니. 근데 삐삐 기분이 좋아야 돼.
예,
지금 삐삐가 좀 사람들이 너무 만나고 해가지고 스트레스 받았나 봐.
아, 그래.
예.
머동님,
아, 카피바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저 낚시터에서 기다리던데 하던 거 계속 안 해요?
절 왜 죽이셨어요?
뭐 하는데?
아, 아니 가, 가루 가루가
아까 뭐 제가 죽인 카피바라 뭐 하지 않았어요?
절 왜 죽이셨어요?
됐나요?
그거 저기 여기 있는데요?
아 그래요?
아니야.
불쌍한 카피바라.
절 왜 죽이셨나요?
아니, 죽인 게 아니라 가루로 한 것뿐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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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말, 왜 이렇게 말해?
불쌍해.
어떡해.
카피바라 괜찮아?
당신을 죽일, 죽을 때까지 따라다닐게요.
어울려, 어울려.
아니야, 왜 그래? 삐삐야, 왜 따라와, 삐삐.
벌을 받은 거예요.
삐!
귀엽다, 카피바라.
하고, 오케이.
되나?
와, 나나. 난 지옥에서 돌아온 블랙 터스커다. 순순히 나에게 백골드를 주지 않으면 지옥에서 큰 벌을 받게 될 거야.
어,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나를 무시하는 건가?
어, 제, 뭘, 뭘, 뭘 드려야 돼요? 뭘, 뭘, 뭐야 이거 누구예요?
백골드를 내놔라고 했다.
저도 아니 백, 백골 저, 저, 어, 뭐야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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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빨리 내놔!
어, 어,
어디 있다는 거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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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에 못 타고 계셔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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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계셔서 못 죽고 계시잖아요.
왜 안 줘? 난 탔어. 나는 블랙 터스커다.
아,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 아니 그게 그 이걸 이걸 여기 떨어뜨리는데 못 못 못 먹고 있잖아 본인이.
아니, 왜 안 주냐고!
아니 아니 여기 여기 뒀는데 못 못 못 먹고 있잖아.
아,
아,
<clears throat>
아
고맙다.
뭐야 뭐야 누구예요? 누구세요?
출마해라.
누 누구세요?
여우 기사.
뭐야, 돼지다.
조이님, 절 기억하시나요?
<laughs> 예?
절 왜 가르셨죠?
그것은 너가 맛있기 때문이란다.
저는 끝까지 믿었어요. 주인님이 절 갈지 않을 거라고 믿었는데.
아니, 아니, 그런 건 없어. 세상에 맛있는 돼지밖에 없단다. 자, 다시 따라오렴.
주인님,
너의 배를 한 번 더 가를 때가 온 것 같구나.
안 돼요. 전 살고 싶어요. 전 왜 그러세요?
이리 오렴. 널 베이컨으로 만들겠다.
아니, 생긴 거랑 다르게 왜 이렇게 무서우세요? 저 갈래요.
<laughs> 아, 안 돼, 돼지야! 안 돼, 돼지야! 가지 말려.
하시나요?
응.
안 보이는데
잘해줄게, 이번엔.
저를 왜, 저를 왜 가루로 만드셨나요?
누구지?
절 왜 가루로 만들었어요?
어? 어, 누구, 누구지?
엄마, 엄마 돈가스 사준다 했잖아요.
저를 왜 가루로 만드셨어요?
나 왜 죽였어요?
어머, 어머,
나 왜 죽였어?
단추님, 그러면 안 돼요.
어머, 뭐, 일, 일단 미안해요. 뭐지?
미안하면 백 골드 주면 좋아.
전 주인님을 사랑했어요.
어, 저 들어온 지 세 시간 됐는데.
어? 그랬네.
저는 삼 일 전에 죽은 카피바라예요.
저희 엄마랑 닮아서 헷갈렸어요.
얘들아, 얘들아, 다른 데로 가자.
어머, 어머.
<laughs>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아, 뉴비야?
아,
유비래.
아, 뉴비구나.
혹시 배를 가르면은 돈이 나오나요?
여기 아닌 것 같아.
아니 왜 그래요 엄마? 그러지 마요.
돼지, <laughs> 돼지 배를 가르면, 돼지 배 가르면은 돈 나오는 거
엄마, 엄마 칼 왜 들고 있어요 엄마? 엄마 내가 잘못했어요. 엄마.
들어온 지 세 시간인데 돈이 많으시네.
안녕하세요.
아, 어, 어머, 어머, 어머,
어?
어, 울,
어머, 어머.
카피바라.
저 왜 죽이셨나요?
어, 어디서 얘기하는 거지, 도대체?
어? 이게, 어, 뭐야?
저를 왜 가루로 만드셨어요,
아빠, 나 왜 갈았어요?
뭐야?
울프님?
아빠, 나, 나 평생 길러 갈 줄, 가줄 줄 알았는데.
주인님! 저, 전 주인님을 사, 사랑했는데,
아빠, 아빠 농사 많이 하니까 좋아? 나 왜 안 키워줬어?
아니, 뭐야, 이거? 누구야? 당신 누구야?
아빠,
또 죽였어.
<laughs> 아니, 이거 개웃기네?
또 죽였어, 돼지가.
이거 어떻게 했대?
또 죽였어.
아빠,
<laughs>
아빠 농사하는 모습 좋았어.
이번엔, 이번엔
나 왜 죽였어?
당신 누구야?
죽이지 마세요.
당신 누구냐고!
아빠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어?
당신 누구냐고! 이게 누군데, 이거?
주인님, 저보다, 돼지보다 제가 더 이쁘죠?
<laughs>
아니 아빠, 지금이라도 나를 선택해.
이게 누구냐고, 이거?
제가 더 이쁘죠?
나 농사 잘할게 아빠.
<laughs>
나 진짜 농사 잘해.
와, 이거,
울프님,
주인님, 전
잠깐만.
제 경험상, 제 경험상 이
날탈이 돼, 전 날 수 있어요.
아빠 사실 나 날탈 되려고 귀가 이렇게 큰 거야.
사람들한테
아빠 날 선택해.
<laughs>
전 날 수 있어요, 울프님.
아빠 나 진짜 잘 날아.
저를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안 되겠다, 이거. 이거 누군지 알아봐야겠다.
포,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누구야, 이거?
아빠.
아니, 돈을, 돈을 좀 줘야지 해결이 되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네. 아, 제가 알아보니까 이 돼지랑 카피바라가 돈을 안 주면 계속 따라다녀요.
돼지는 이거 받아라!
어? 얼, 얼마지?
어, 주인님, 주, 주인님,
어? 아빠 이건 돈이 아니야!
<laughs>
주인님, 음,
아, 만 골드씩은 줘야 된다고 듣긴
너한테 줄 게 있겠냐?
전,
했는데.
넌 빨리 다른 주인이나 알아봐.
넌 조용히 해. 넌 조용히 해.
울프 아빠는 우리 아빠야.
아니, 허츠님, 이거,
나 울프, 나
너 같은 거
이거, 이거
주인님한테
진작에
사기꾼들 같은데, 이거.
얘기했어.
갈았다고.
나 주인님한테 얘기한 거야.
허츠님.
사기꾼이에요?
이거,
뭐라고?
저도 당했어요.
허츠님이 운영하시는 이거 아니죠?
주인이 우리말 듣지도 않는다.
아니, 저도 당했어요.
아니, 주인님은 날 더 사랑해.
계속 따라다니더라고요.
뭐?
주인님은 내 이 엉덩이가 예쁘다고 했어.
날, 날 보세요.
너 그런 적 있어?
너는 맛있는, 넌 맛있는 삼겹살이라대.
뭐?
오늘 울프, 울프 주인님 저녁은 삼겹살이야.
넌 삼겹살도 안 되잖아. 뭐라고? 아빠 얘가 나 괴롭혀.
아, 나 이거 길, 길드 자금인데. 씨. 야, 이거 받아라! 이, 야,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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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어, 어, 내 거야, 내 거. 아빠 고마워. 아빠 고마워.
어.
아빠 고마워. 나 죽을게.
얼마, 얼마, 얼마 벌었어, 오늘?
오천 원?
어쩌나. 으, 나이스. 아, 잠깐. 나 삼 분 삼십 초 남았다.
아, 난 일 분 남았다. 이제.
재미없어졌어. 어, 병아리다. <laughs> 병아리다. 요.
삐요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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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신님, 삐요삐요, 삐요삐요, 삐요삐요,
사신님, 안녕하세요.
뭔 소리야 이거?
사신님,
저 기억하시나요?
오, 오. 어디서 나는 소리예요 이거?
저 카피바라예요.
뭐야 이거?
삐요삐요,
저 카피바라예요,
이제 다들 힘들었습니다.
뭐야 이거?
사신님.
어떻게 어떻게 한 거지?
사신님, 저 이제 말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있으신가?
나
어,
저를
히든이다, 삐요삐요.
안녕하세요.
제, 죄송합니다.
왜 죽이셨나요?
제가 제이라서 그런지
제가 언제 죽였어요?
사신님, 저를 왜 가루로 만드신 거죠?
근데 어디서 사는지 아실까요?
백만 골드 내놔라, 삐요삐요.
<laughs>
저도 하나를 날 수 있어요.
무서워!
우리 죽였어.
네네네. 여기가 에나말.
아, 맞다, 사신이었지. 아니, 상대를 잘못 골랐다, 이거.
아니, 개 아프다.
아, 우리 이렇게 나 끝났어, 완전.
아, 근데, 아, 아, 피도 눈물도 없네. 아이.
아니, 머덕님이 창피해서 우리 멀리서 보고.
아유. 아유, 진짜.
뭐라고?
몰라.
우리 창피하다고?
우리 창피하대.
아니, 진짜 개 열심히 즐겼는데, 우리? 그렇게 이상했나?
물약 다 쓰셨죠?
아, 이제 끝,
아, 네, 다 썼어요. 응, 끝.
어, 놀랬잖아요.
끝났다, 이제.
돈을, 아,
괴물인 줄 알았어요.
짜잔, 연기였습니다, 이거.
개, 아, 이 미소녀 두 명을 그렇게 가차없이
에,
어, 뭐야?
낫으로,
완전
카,
음,
사신이었잖아.
카피바라와 병아리였을 뿐입니다.
뭐야?
아유, 아유.
네.
어, 페, 페조코 hi.